찬미 예수님, 2023년 8월 9일 연중제 18주간 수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예전에 아버지의 병환으로 함께 병원을 왔다 갔다 하면서 진료받는 모습을 보면 참 담담하리만큼 아무 말 없이 앉아 계신 아버지를 보게 됩니다. 의사 선생님 앞에 가서도 하는 말을 잘 듣고 계시지 다른 이야기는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느 날 차를 타고 오면서 아버지께 여쭤봤습니다. 아버지, 그래도 성모병원이니까 신부 부모라고 하면 좀 더 잘해주지 않을까요? 아들의 말에 잠시 후 아버지는 이렇게 답을 하셨습니다. 나도 그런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지만 예전에 입원했을 때 어떤 신부님 아버지가 신부가 벼슬인 것처럼 신부 아버지, 신부 아버지라는 이야기를 의사와 간호사들한테 계속 하더라고. 그런데 그게 썩 보기 좋지 않아서 그냥 가만히 있어. 아마 이야기하지 않아도 기록에 있을 테니 그것을 보고 잘해주면 감사한 일이고 아무 말 없어도 치료는 잘 받고 있으니까 내가 한 일을 주님께서 알아서 해주시기를 차분히 간절히 또 기도하는 것뿐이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아버지는 병원에 갈 때마다 치료고 수술이고 수납이고 모든 것이 다 잘 됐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시험하십니다. 특히 그녀의 자존심을 건드리며 말씀하시죠. 그것은 이방신을 섬기는 그녀의 마음을 비우고 겸손하게 주님으로 채울 수 있게 이끄시는 것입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겸손한 말로 주님께 고백합니다. 강아지들도 주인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청하고 고백하고 기다릴 때 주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답을 주실 겁니다. 아, 여인아, 네 믿음이 참으로 크구나. 네가 바라는 대로 될 것이다. 우리도 삶에서 주님께 바라는 것이 있다면 스스로의 힘으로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 아등바등하고 세상의 것으로 마음을 채우기보다는 주님께 마음을 향하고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도록 기다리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마음의 겸손함으로 주님을 가득 채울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당신 자녀들이 청하는 것을 완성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 마음을 향하고 그 안에 머물며 주님의 뜻을 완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